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 명 함께 춤추는 게 Kpop 매력인 것 같아요.
군무라는 것은 여러 명이서 춤을 추지만 마치 한 명이 추는 것처럼 이렇게 정확히 일치하는 동작을 추는 것을 이제 군무라고 하고요.
네.
네, 저희 K-pop 하면은 또 포인트 안무가 또 엄청 중요하잖아요.
이것이 이 안무의 포인트다. 네, 이제 그런 것을 각인시켜드리는 보시는 분들에게 그런 것들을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 포인트 안무가요. 처음에 왼발을 앞으로 나가주시면서 양손을 이렇게 뻗어주시면 돼요. 뻗은데 오른쪽 45도 위, 왼쪽 45도 아래 이런 식으로 자세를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원을 이런 식으로 나가주시고 뒤로 세 발자국이 올 거예요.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넷까지 착지를 할 거예요. 넷까지 착지할 때 포에 양손을 위로 빠르게 뻗어주시면 돼요. 빠르게 뻗어서 내리는 것까지 해주면 됩니다.
5, 6, 7, 8.
뭔가 될 것 같은 밤.
여기까지가 저희 첫 번째 포인트 안무예요. 저희 DIP와 칼군무 배워본 거 어때요? 네.
해보고 싶어요.
자.
앞으로 다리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왼발.
네. 누구를 이렇게 때리는 것처럼 겁을 주는 것처럼. 네.
그쵸, 그쵸.
우와.
좀 더 크게. 그쵸.
다음은 다시 제자리로 와서 만세.
치마 입으셨는데 가능할까요? 치마 입으셨는데?
이거는 그러면
이런 거.
귀여운 거.
저희 춤 중에 쉬운 게 없는데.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어때요?
그것도 괜찮은데요.
그거
얼굴 찌푸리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계속. 보자. 깡총. 하나, 둘, 셋, 넷. 네. 되게 잘하시는데요?
자, 한 번 더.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아, good, good, good.
오, good.
Very good job. Yeah.
하이파이브.
K-pop.
댄스, 댄스, 댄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그럼 계속해서 함께 즐겨요.
한국문화!
Kpop 안무는 직접 배우고 따라해보니 너무 신나는 경험이었어요. Kpop 댄스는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